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구십오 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곳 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애쓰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천지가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뿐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땅아, 내 피를 가리지 말라. 나의 부르짖음이 쉴 자리를 잡지 못하게 하라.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나의 친구는 나를 조롱하고 내 눈은 하나님을 향하여 눈물을 흘리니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욥의 친구 엘리바스의 이 변론에 대한 욥의 대답이 진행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욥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자신의 무죄를 주장하면서 하나님을 향해 중보를 호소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욥은 고통과 아픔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아갔습니다. 본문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 손에는 포악이 없고 나의 기도는 정결하니라. 무슨 말입니까? 욥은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여러 공격을 받을 만한 그런 죄를 저지른 일이 없다는 겁니다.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왜 자신을 이토록 가혹한 상황에 처하게 하셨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욥의 이러한 간구를 철저하게 외면하십니다. 욥에게 아무런 대답도 주시지를 않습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욥에게 나타나셨을 때에도 욥이 당했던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해서는 아무런 언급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욥의 이토록 간절한 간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셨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처한 상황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이를 통해 믿음과 인내의 마음을 보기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들의 삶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을 겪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왜 이러한 고난을 허락하셨는지 알고자 합니다. 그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찾고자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것들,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초월적 섭리를 인간의 부족한 지식으로는 다 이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유한한 인간의 지적 능력으로 하나님의 초월적 섭리를 모두 이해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또한 우리가 알고 싶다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일일이 다 설명해 주실 그런 의무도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과 고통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처한 이 상황의 이해가 아니라, 이에 대한 설명이 아니라 오직 믿음과 인내의 마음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자손에 대한 축복을 받은 이후 백 세가 되어서야 이삭을 얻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 소중한 아들을 제물로 바치라 명령하십니다. 어떻게 이 명령을 따를 수 있겠습니까? 그 귀한 아들을 죽여야 한다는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하셔야 했냐며 그 원인과 이유를 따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설명을 좀 해달라고 떼쓰지도 않았습니다. 그가 보여준 모습은 무엇입니까? 그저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그 모든 것을 인내하며 받아들이며 하나님 명령에 묵묵히 순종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였을 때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그는 이삭도 잃지 않았고 도리어 하나님께 더 놀라운 복을 받아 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혹 어느 정도 납득이 돼야 믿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어떤 가능성이 있어야 따를 수 있다고 판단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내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께 직접적인 설명을 요구하는 그런 모습은 없으십니까? 진정한 믿음은 믿을 수 있기 때문에 믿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믿는 것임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끝까지 버리지 아니하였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구 절 말씀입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시니라. 지금 욥은 하나님이 내가 행한 모든 일에 증인이 되신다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절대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본문 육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시면 욥은 하나님을 향해 자신이 알 수 없는 극심한 고난을 주시어서 사람들이 자신을 죄인으로 여기게 하였다, 이렇게 불평하고 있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욥에게는 정신을 차릴 수도 없는 가혹한 고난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원망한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결백함, 자신의 무죄함을 입증하여 주시고 자신을 위로해 주실 수 있는 분은 결국 하나님밖에는 없다는 바로 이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욥은 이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이들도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이해해 줄 수 없음을 깨닫고 자신의 소망의 근거를 오직 하나님께만 두고 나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욥기 말씀을 읽어보시면 욥의 주변 사람들이 참 욥에게 가혹할 정도로 좀 매몰차게 대한다, 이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위로해 준다고 온 친구들은 물론이고 아내 역시 하나님을 저주하고 죽으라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임을 깨닫게 됩니다. 어제의 동지가 한순간에 오늘의 적이 되는 세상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수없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상은, 사람은, 환경은 우리의 진정한 위로나 의지할 만한 대상이 될 수 없습니다. 욥은 바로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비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허락하셨지만, 그리고 이 고난으로 인하여 자신이 지금 죄인의 취급을 받고 있지만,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사정과 형편을 아시고 하나님만이 나의 무죄함을 증언해 주시고 나를 진정으로 위로해 주실 것이라는 사실을 욥은 기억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진정한 증인이요, 변호자요, 위로자가 되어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라도 세상 속에서 엄청난 배신을 당하셨습니까? 너무나도 큰 상처 가운데 계십니까? 그렇다면 이제 다시 한번 눈을 들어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 수많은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손가락질하여도 나를 의인이라 칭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위로하여 주시며 언제나 동행하시며 붙들어 주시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본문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와 인자와 그 이웃 사이에 중재하시기를 원하노니 수년이 지나면 나는 돌아오지 못할 길로 갈 것임이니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증인 되어주시기를 원하지만 이것이 절대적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에 이르게 된다면 이 모든 것들이 다 부질없는 것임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 그것을 풀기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떠나는 이에게 이러한 노력 다 부질없는 것입니다. 죽음은 인간이라면 누구나 맞이해야만 하는 필수적 과제입니다. 그리고 죽음 이후에는 심판이 기다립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 어떤 인생을 살았고 얼마나 큰 성공을 거두었는가와는 상관이 없이 우리의 영혼을 판단할 준엄한 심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쁜 현대인들이 때로는 잊고 살아가기 쉬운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뜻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물불 가리지 않습니다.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라면 할 수 있는 최고의 노력을 다합니다. 그러나 오직 이러한 것들만이 우리의 삶을 가치 있는 인생으로 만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것은 우리의 죽음과 함께 다 끝나버리고 마는 허무한 안개와 같은 것입니다. 오늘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가실 때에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 땀을 흘리고 있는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을 이루기 위해 안달하며 조바심을 내고 있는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삼 절을 공동 번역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심판의 날이 오면 모든 것이 드러나서 각자가 한 일이 명백하게 될 것입니다. 심판의 날은 불을 몰고 오겠고 그 불은 각자의 업적을 시험하여 그 진가를 가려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중요하고 가치 있는 것들은 이 세상에서 무엇을 얻고 무엇을 이루었느냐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죽음 이후의 삶입니다. 하나님 앞에 어떠한 모습으로 서느냐, 바로 이것이 중요한 가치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들의 땀과 노력과 헌신과 충성이 바로 죽음 이후에 다가오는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하는 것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이 세상을 떠나면 다 없어지고 마는 것들에 우리의 힘과 노력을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받을 그 놀라운 상급을 바라보면서 오늘도 우리들의 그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면서 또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사랑하여 주셔서 예수님의 보혈로 구원함을 받게 하여 주시고 저 천국 바라보고 소망하며 이 땅 가운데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 우리 마음판에 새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말씀 의지하여 말씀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믿음과 인내의 마음임을 기억하게 하셔서 지금 당장 나의 기도와 간구에 응답이 없다고 하여서 하나님을 멀리하거나 떠나는 인생이 아니라 끝까지 주님 의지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된 인생 되게 해주시고 사람이나 환경이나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며 나아가서 먼 훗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때에 기쁨으로 놀라운 상급 받아 누릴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것 주님 앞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